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카타임 토마입니다. 저는 지금 알페온, 제 차 알페온 2.4 EL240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. 왜 이 차를 갑자기 또 리뷰를 하느냐, 이게 10년이 됐어요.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정확하게 되진 않았어요. 내년이 돼야 이제 10년이고 10년 차죠. 지금 9월이니까 거의 10년 뭐 10년 됐다고 보시고요. 키로수로 보자면은 15만 4,523km를 탔고, 이 차를 타고 참 수많은 일들이 있었네요. 여행도 많이 다니고 이걸로 캠핑도 다니고 정말 수많은 일이 있었는데, 뒷바퀴 쪽에서 과속방지턱 넘을 때 찌그덕 하는 소리, 그거를 한 5년 이상을 들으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. 그거를 바로 잡았어야 되는데 그 소리를 그냥 들으면서 여태까지 살았던 거죠. 그게 이제 풀리니까 이 소리는 점점 심해지고 차량이 약간 풀어지는 느낌? 하체가 좀 많이 풀어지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었는데, 제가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렸는데 저번에 이제 뒤에 그 고무랑 이제 뭐였더라? 부품 두 개를 갈았어요. 그러고 나니까 이 소리가 잡혔습니다. 소리가 일단 잡혔고, 그리고 이 하체 세팅도 어느 정도 좀 조여지는 느낌, 다시 옛날처럼 조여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갑자기 이제 알페온이 막 <laughs> 이게 주행이 마음에 들어서 요즘 제가 좀 많이 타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아내가 주로 타는 차인데 저도 좀 많이 타고 있어요. 요즘에 마음에 들어서요. 얼마 전에 제가 그랜저 2.4 신형 모델을 잠깐 타볼 기회가 있어서 좀 타봤어요. 저 막내 이모가 그 차를 사셨더라고요. 저희 동네에 좀 일이 생겨가지고 왔다가 제가 한 1시간 정도 이제 달라 그래서 차를 타봤는데, 차 상당히 좋더라고요. 상품성도 좋고 여러 종합적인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. 그리고 실내도 엄청 화려하고, 야, 요즘에 진짜 그렇게 꾸미는 기술은 현대기아가 <laughs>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 하여튼 그거를 타면서 갑자기 이 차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주행 질감이 알페온이 더 좋다? <laughs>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. 예, 3세대 플랫폼이 들어가서 그랜저의 주행 질감도 바로 이전에 IG 모델보다 더 좋거든요. 근데도 불구하고 알페온이 더 좋은데? <laughs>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 이게 좀 더 진중한 느낌이 들고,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가볍다? 경쾌하다? 근데 이게 준대형 세단 같은 이 고급형 차량들은 약간 좀 진중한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런 부분에서는 알페온이 좀 더 난데? 그리고 좀 더 이 차가 조용한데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랜저의 경우에는 2.5리터 가솔린 엔진이었는데 좀 밟으니까 약간 좀 팔기통 소리? 그걸 흉내내는 그런 소리가 나더라고요. 다다 하면서 그걸 흉내내는 소리가 나길래 이런 소리가 이 차에 어울리나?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, 그래서 그냥 차에 대해서 한번 또 이렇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갑자기 좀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가지고 나왔는데, 이 서론이 길었네.
먼저 좀 차량 디자인 괜찮지 않나요? 저는 이 차 처음에 나왔을 때 디자인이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봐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다만 좀 이렇게 폭이 좀 좁아 보여가지고 앞에서 보면은 준대형 차량다운 그런 와이드한 맛이 조금은 떨어진다는 게 단점인 것 같은데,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디자인을 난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. 준대형 세단다운 그런 뭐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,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게 2014년식인데 그때만 해도 이런 아날로그 클러스터와 이런 자그마한 내비게이션 모니터 요걸 이제 기초로 하고 뭐 이런 좀 디자인을 좀 꾸며놨어요. 지금 같으면 이제 이게 좀 클래식하죠. 지금 막 이렇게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유행이니까. 그래도 당시에 이 차 사면서 이 실내 디자인에 대해서는 괜찮다고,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했고요. 특히 이 wrap around 디자인, 이렇게 승객들을 감싸는 듯한 이런 모습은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이쪽 부분에 추가로 수납 공간을 마련할 수 있을 텐데 이 center fascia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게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해졌다는 그런 게 좀 단점 부각이 되고요. 실내도 넓어요. 지금 신형 그랜저보다는 솔직히 2열 legroom이 좀 좁긴 한데 그래도 되게 넓어요. 그래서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실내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. 그리고 항상 이 차량을 얘기할 때 단점으로 부각됐던 부분이 이 트렁크 공간이에요. 트렁크가 400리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옆에 이 내장재 때문에 여기 폭이 좁아가지고 많이 좁다는 그런 평을 받았었어요, 준대형 중에. 근데 지금에 와서 보면 또 그게 단점도 아닌 것 같은 게 신형 그랜저도 그렇고 뭐 제네시스 G80도 그렇고 요즘 나오는 차들 트렁크 그렇게 안 넓거든요. 희한해. 보면은 현대기아차는 뭐 트렁크를 전작 대비 좀 좁게 가져가도 욕을 별로 안 먹어. 르상세들은 그런 부분에서 있으면 그거 되게 욕을 많이 먹어요. 이 차량도 이 트렁크 때문에 진짜 되게 욕을 많이 먹었죠. 괜찮거든요, 트렁크. 몰라, 내가 골프를 안 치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. 골프 치는 사람들은 골프백 4개가 들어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4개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런 단점이 있지만 괜찮아요. 쓸만해. 버튼도 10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멀쩡해요. 요게 살짝 까진 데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뭐 디퓨저 살짝 튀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까진 거고, 그 밖에 버튼 같은 경우에는 그 렉서스 차량들 있잖아요. 보면 버튼 상태가 10년이 지나도 그 벗겨지는 부분 없이 좋다, 뭐 이런 평가를 많이 하잖아요. 내구성 얘기를 하면서. 이 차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차도 이 버튼이 멀쩡해요. <laughs> 이런 거는 좋죠. 그리고 뭐 오디오도 뭐 인피니티 오디오 들어갔는데 괜찮고, 이 순정 디스플레이가 이게 예전에 그 폭염 맞으면서 좀 맛이 갔어요. 그래서 뭐 터치나 이런 건 잘 되는데 시간이 안 맞더라고. 시간이 안 맞는다는 그런 하자가 발생했는데, 그래서 올인원으로 바꿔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<laughs> 이 차가 가격이 지금 중고차 값이 한 500만원? 그 정도잖아요. 500만원? 600만원? 비싼 거만 700 정도?
좀 억울한 게 이거 살 때 HG 그랜저보다 더 비쌌거든요. 근데 HG 그랜저 지금 보니까 가격이 대충 1,000만 원은 다 넘더라고요. 1,100만 원 막 이 정도? 엄청 많이 탄 게 이제 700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걸 봤고 한 300, 400만 원은 더 비싼 것 같아요, 이 알페온보다. 야, 이거는 진짜 비닐 뜯는 순간 1,000만 원 까진다고 얘기 들으면서 그냥 어차피 뭐 10년 지나면 다 똑같아 그러면서 산 거거든요. 근데 10년이 지났는데도 가격이 그랜저랑 이 차랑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. 뭐 그냥 그런 생각을 했어요. 한 10년 뭐 이렇게 편하게 타면은 그게 남는 거다 생각을 했는데, 막상 이제 10년이 금방 가, 10년이 금방 가. 10년이 다 지난 다음에 보니까 조금 좀 그런 부분이 아쉽더라고요. 가격적인 부분도 그런 것에 대한 그 아쉬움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진짜 현기차 사야 되겠어. 자동차를 여태까지 현대기아차 새 차를 산 적이 거의 없는데, 이렇게 이제 중고 resale 가치까지 생각을 해보면 손해긴 손해예요, 확실히. 그런 좀 단점이 있네. 어쨌든 이렇게 중고 가치가 뚝 떨어져 있는 차인데 내비게이션 고친다고 올인원 좀 알아봤거든요. 그것도 한 100만 원 하더만. 그 올인원을 붙인다고 해가지고 그게 뭐 그렇게 가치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게 어떤 분들은 뭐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. 차에 돈 쓰려면 일찍 써라, 신차 때 써라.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탄 다음에 이 차에 돈을 쓴다는 게 너무나 아깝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정비만 하면서 타고 있는 거죠. 뭐 여기까지 쓸데없는 소리를 해봤고, 기본기, 차의 기본기, 그러니까 달리고 꺾고 브레이크 이런 거는 좋아요. 솔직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형 그랜저보다 나는 이 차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알페온의 오너분들은 제 말씀이 어떤 건지 공감을 하실 거예요. 그죠? 공감하시죠? 좋아요 진짜. 주행 질감 참 좋은 것 같아요. 조용하고 노면을 딱 타고 가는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이 느낌 때문에 이 차를 버리지 못하고 계속 타는 것 같아요. 계속 타는 것 같습니다. 신형 그랜저 같은 경우에도 핸들링 같은 거 상당히 좋아졌죠. 좋아졌는데 핸들링이나 이 브레이킹은 한국GM이 그 섀시가 좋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 섀시가 결국 기본기잖아요. 이 차도 마찬가지로 돌고 브레이크 잡고 그런 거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내구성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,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 지금 15만을 탔는데도 브레이크 패드가 아직도 한 반 이상, 반 정도가 남았다 그래요. 반 이상이 남았다 그래서 안 갈아도 된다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타고 있고, 그리고 뭐 제동 성능에 대해서 한 번도 문제가 있다 이런 느낌은 받아본 적이 없어요. 아직까지도 15만을 탔는데 내구성 좋은 거 아닌가요? 그리고 뭐 솔레노이드 밸브나 그러니까 펌프 뭐 요 정도를 교환해주고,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 후륜 쪽에 고무 그거 좀 교환해주고 요 정도를 교환했던 것 같고, 나머지는 뭐 아직도 라이트 잘 들어오고 뒤에 그 LED 라이트 꺼진 데 없고 아직도 좋아요. 아직도 모르겠어요. 저는 그렇게 느끼는데 진짜 이 정도면은 상당히 훌륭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속 썩인 적이 없어가지고 뒤에 찌그덕거리는 소리는 제가 좀 속을 썩긴 썩었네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제가 게을러가지고 그걸 안 바꾼 거니까. 카페에 많이 그런 종류의 후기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서 그거 보고 그냥 바로 갈았으면은 돈도 20만 원밖에 안 들었거든요. 옛날에 진작 고칠걸. 그거 말고는 요거 이제 시간 좀 이상한 거 요거 말고는 없습니다. 연비도 뭐 대략 10km 정도 계속 나와주는 것 같고. 아, 그거 안 좋네요. 그거 에어컨 클리너 갈기가 너무 힘들어. 에어컨 클리너 갈려면 대시보드에 저 수납함 뜯어내고 저 안쪽에 파고 들어가 가지고 뽑아야 돼요. 대시보드 수납함만 내리고 교환하게끔 만들어 놨으면은 희한해요. 그때 당시에 나왔던 크루즈 그 차량은 그렇게 쉽게 돼 있었거든요. 근데 이 차량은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놨어요. 사실 저 찌그덕찌그덕 거렸을 때 저는 이제 정나미가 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진짜 바꿀까 이 생각도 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알아보기도 했고, 근데 저 고치고 나니까 또 다시 또 옛날에 그 이 차를 살 때 느꼈던 그런 만족감이 다시 느껴져 가지고 한 5년만 더 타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20만까지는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? 물론 이제 10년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슬슬 이 차의 후속 모델도 봐야 되겠죠. 차가 우리 곁을 떠나게 되면 새로운 차를 들여와야 되니까 살펴보고는 있지만 계속해서 좀 탈 생각이고 여전히 마음에 든다. 높은 안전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좋고 좋아요. 좋습니다. 사회초년생들 중형 세단 사잖아요. 뭐 LF 소나타 같은 거 사잖아요. LF 소나타도 괜찮지만 이거 사가지고 타고 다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3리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엔진 실화도 발생한다고 하고 그런 문제가 있지만 2.4 같은 경우에는 엔진도 뭐 괜찮고 큰 이슈 없는 것 같고 가성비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추천드려요. 저는 사고 말고는 여러분들 선택이니까 제가 뭐 거기까지 말씀드릴 수는 없고, LF 소나타나 또 뭐 HG 그랜저를 살 거면 저라면은 알페온 시승해보고 좀 더 상태 좋은 녀석으로 골라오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HG 그랜저 얼마 전에 좀 직장 동료 차를 좀 타봤는데 이런 느낌 안 나옵니다. 이런 짱짱한 느낌 안 나오고 세월이 지났잖아요 많이. 그래서 서스펜션 쪽이 좀 헐렁한 느낌 들어요. 내구성 뭐 이런 거 보면은 이 차량이 더 좋다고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에어컨도 시원하고요. 뭐 GM차 에어컨 시원한 거 다들 아시죠? 완벽하지는 않지만 좀 더 오래 탈 것 같아요. 자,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이 차 이제 그만 뭐라 그래요? <laughs> 아니, 뭐라 그러지도 않잖아 솔직히. 관심도 없잖아, 그지? 관심도 없어요. 욕은 하지 마요. 욕할 만한 차는 아닌 것 같아요. 네, 이것으로 진짜로 마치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